반갑다. 반갑다. 마이크 좀 켜봐. 뭐해?
조용한 게임 해야 돼.
왜?
<clears throat> 밤 돼서 그래.
아, 밤 됐다고?
아, 조용한 게임. 나 턱걸이야 지금. 마스터. 한 판 지면 마스터인데.
그거 존나 못해서 그래.
누구는 세 판 지면 마스터네. 가자.
나 마스터 안 가.
맨날 그 소리야, 맨날. 내가 형보다 날씬할 것 같아, 솔직하게.
니 몇 킬로인데?
어, 엄마. 몸무게 좀 가져와. 39!
39킬로?
39, 39.
너무 마른 거 아니야?
아니야.
너 키 몇이지?
100, 엄마, 키 재는 건 없지? 156?
39킬로면 내 절반도 안 되네?
응.
너가 두 개 있어도 나 하나가 안 되네?
뭐야, 그럼 형 80kg 이상이란 뜻이네, 거의.
<laughs> 80킬로야 지금.
80? 형 키 몇인데, 형은?
나는 76.
176? 엄마! 176에서 80kg면 뚱뚱한 거지. 우리 엄마가 뚱뚱하대.
적당한 건데.
우리 아빠랑 비슷하네, 몸무게.
아빠랑 비슷하면 아빠는 뚱뚱하셔?
날씬하시지?
뭐야? 그럼 나는 왜 뚱뚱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 아빠는 나이를 먹었고 형은 아직 안 늙었잖아, 별로.
늘
형은 한창 운동하고 그럴 나이 때인데 운동 안 하고 맨날 먹기만 하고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다가 자고 다시 일어나서 게임하다가 자고 맨날 이게 반복되니까 살이 블루키로 나오는 거고, 아빠는 집에 가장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다가 이제 먹고 일하고 먹고 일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laughs> 말하는 거 봐. 너 인생 2회차 아니야?
아니야. 형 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한번.
궁금한 거?
어.
어, 여자친구 만난 적 있어?
없어.
어, 학교 친구들이 유튜브에서 너 다 봤대?
어, 다 알아.
어, 인기쟁이 됐네?
<laughs>
<laughs> 자, 잡혔다.
어. 형, 나 마스터 강등전이야. 지켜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예수님이시네.
열심히 해봐요.
예,
예.
가봅시다.
예. 지금 몇 살이에요?
곧 15살, 제 14살입니다.
개귀엽다, 진짜. 변성기가 안 오셨네, 아직.
변성기 오고 있는데?
많이 왔어.
아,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아, 왔어요? 오케이.
근데 보통 14살이면 변성기 안 오지. 생각해보니까.
그런가요? 예, 제가 잘 몰라서.
오고 있지? 14살이면.
예, 죄송해요.
어? 뭐라고?
아니야. 게임해.
오케이, 하긴.
파이팅. 이게 맞 나이스.
나이스 한조.
나이스.
오!
역시 전 프로게이머.
오, 이 태준이 형. 좀 해. 좀 해.
아, 좀만 돼, 개웃기네.
피죠, 피죠.
오. 오. 상대 레킹볼 형 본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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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까비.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못하겠어, 게임을.
한대 한조 별.
Holy shit!
나이스, 들어간다.
Holy
오, 나이스.
와, 개잘해, 개잘해.
shit!
상대 레킹볼 궁 뿌린다. 궁 밟는다, 또.
밟지마, 밟지마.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누가 거점 밟아, 누가 거점 밟아, 누가 거점 밟아.
킹이야, 이렇게 킹이야.
나이스, 다 잡는다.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이 판은 뭐 쉽게 이겼구만.
아, 이걸 왜 끌렸지?
아, 한 번에 조랄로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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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어떡해요, 그냥.
아니야, 한조형한테 뭐라 하지 마. 한조형 원래 못하는 거 이렇게 잘하고 있잖아.
뭐라 해?
거점, 거점, 거점.
아, 그쵸?
아이고.
아, 좀 들어가주지.
아, 미안. 이거 뭐 아쉽다, 이 판은. 이번 턴은. 우리 상대방보다 더 빨리 뚫으면 되니까 뭐 상관없잖아.
맞지, 맞지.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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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아이고.
융화 돌아요, 융화 돌아요.
그렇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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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화, 융화 돌아, 융화 돌아.
리퍼 형 너무 나대면 안 돼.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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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우리 무이라고 없잖아, 무이라고 없잖아. 아이고, 아이고.
겐지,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Nice, nice, nice.
이빨 가자.
Nice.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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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호구 뛰었어, 호구 뛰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봐봐, 내 말 맞잖아. 빨리 뚫으면 돼.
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쟤네 비트 안 찼을 거예요, 아마. 예, 쟤네 비트 안 찼을 거야.
바로 가자. 나 비트 있다.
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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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바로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가자, 가자. 바로 가자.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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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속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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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켜.
6초 부활인, 3초 부활인 거 알아야 돼. 그냥 거점 밟을게요. 새끼야, 비트, 비트 말아, 비트 말아.
어머, 해. 맞아.
비트 못 받았어요. 맞아!
와우.
이태준! 오케이, 와.
와, 내 사이즈.
오케이, 호그잉 좋아요. 오케이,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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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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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오 저형이 불가능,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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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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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큰 거부터 봐, 큰 거부터 봐.
좋아.
아, 너무 시끄러워, 진짜.
미안해. 오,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힘들어.
오케이, 조합 바꿔, 조합 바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바꿔.
아, 나
아, 까비.
아니야.
비볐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아니, 뭐 하는
말이 안
밀면 돼, 밀면 돼.
거야?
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밀면 돼, 밀면 돼.
아니야, 나쁘지 않아.
진정, 진정. 이길 수 있어요. 밀 수 있어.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가자, 가자, 가자.
자, 갑시다.
화이팅!
파이팅!
어!
바스티온인가? 바스다. 야, 메이 갖고 올게.
맞서다. 이쪽 오른쪽으로.
기다려봐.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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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따이면 안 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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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니, 나 메이 갖고 오잖아.
그러면 돼. 키보드 다 쓰면 돼.
기다려봐, 얘들아. 좀 천천히 해.
빨리 와. 왜 이렇게 뚜벅이야. 아.
정면 가, 정면 가, 정면 가.
정면, 정면.
정면 가라고요?
빨리, 빨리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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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니야, 정면 나왔어. 거점 먹고, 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다 밀어줄게, 다리 밀어줄게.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내가 다 했다, 내가 다 했다, 내가 다 했다. 아직 아닌가? 메이, 메이, 메이 형, 메이 형, 메이 형, 메이 형. 뒤에, 뒤에, 뒤에 메이, 나 죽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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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메이.
<laughs>
알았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이스. 자, 화이팅!
아니야, 마스터는 아니야, 마스터는 아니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네, 바로 가면 돼요. 뭐 있거든요.
메이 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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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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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다 올렸는데, 진짜.
어?
야, 다 올렸는데, 진짜.
나이스!
까랭아, 앵아, 어이, my God.
대박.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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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거점, 거점.
아, 거쳐, 메이부터, 메이부터.
바로, 바로, 리퍼. 야, 못 오게 막아, 못 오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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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그다음, 루시오, 루시오 컷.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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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갑니다, 갑니다.
아니야, 레킹볼, 레킹볼. 메이 밀어냈어, 메이 밀어냈어, 메이 올라온다고. 메이 뜨네. 아하하하. 미안해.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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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나이스.
아, 나이스.
가자.
와, 좋아요. 네.
점수 4대 4.
그래, 할 수 있어.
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우리 최대한 추가 시간까지 남기자고 노력하자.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주준님 학교 안 가요, 근데?
세판 하려고 끌려고 있음.
늦게 자면 키 안 크는데 알죠? 키 안 크는 거?
이야기. 화이팅, 마스터 강등전 다시 go. 이번 판은 침착하게 합시다. 상대 또 시메트라 할 수도 있어요.
예야야. 아, 얘네.
딱 봐도 시메트라 왼쪽 위로 오겠죠? 왼쪽으로 오겠죠? 왼쪽으로 오겠죠? 아니네. 오른쪽으로 오네. 이게 시메트라 아니에요. 어, 시메트라인가? 아니네.
라자인데, 라자. 라자야, 라자.
아, 시메트라 맞네.
순록이 필요해, 순록이, 나이스.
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하나밖에 없는데? 아이고, 라인 형, 너무 앞에 있는. 진짜 이거 다 죽는다. 루시오 뒤에, 루시오 뒤에.
아, 다 죽었다.
나이, 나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모이라 없어, 모이라 없어, 모이라 없어.
루시오 뒤에, 루시오 뒤에, 비하인드 루시오, 비하인드 루시오.
영어 잘하시네.
오케이, 영어 개잘하고.
와, 진짜 메이가 이게 메이지.
나이스. 잘하긴 한다, 메이.
오케이, 나이스.
이게 메이지.
야, 죽는데 리퍼. 일로 일로 일로. 아, 제발 제발 죽으면 안 돼. 아, 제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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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교환 좋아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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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정리 빨리 하자, 거점 정리 빨리.
아, 이거.
이거 빨리 정리하자, 빨리 정리하고 못 잡으면 죽는다고.
아, 나이스 메이, 나이스 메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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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죽여버려, 죽여버려.
레킹, 레킹. 오케이, 나이스. 비트. 오케이, 고 나이스.
좋아요.
매일 모자.
이겼어, 이겼어. 마음 편하게 가져. 이겼어, 이겼어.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해, 이겼어, 이겼어.
점수 4대 4. 공수 변경.
아, 그래? 빙벽 올리면 못하?
진짜야? 이제 알았네. 한번 테스트 해보자. 무지개형 메이죠. 태준이 형 시메트라. 우리 잠깐 그 연습 전투에서 잠깐 대기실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자.
오,
테스트 한 번만. 아, 테스트 한 번만. 테스트.
한번 해줘요, 그냥. 예.
진정은 조금
한번 해줘요, 그냥.
여기서 안 돼. 안 깔려.
아, 진짜 기분 깨지네.
질서를 회복할.
이게 안 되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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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아, 잘하자, 이번에도. 막, 우리 무승부해도 상관없긴 하는데 이기면 좀 기분이 좋겠지? 파이팅.
자, 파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라자인 것 같아, 이번에도. 상대 뭐 뒤에 있는 건지 뭔지 확인해주고, 나 없으니까 바로 앞에다가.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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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망령 빠진 거 조심.
망령 빠졌어요, 망령 빠졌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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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면 돼, 밀면 돼.
아이고. 싹 다 밀어냈어, 싹 다 밀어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싹 다 밀어내고, 밀어내고, 그냥 너무 게임 치고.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그로 오졌고. 나이스.
아, GG, 너무 쉬워.
나이스.
GG.
루시우 차이, 루시우 차이. 우리 루시우가 더 잘함.
오케이, 오케이, 우리 루시우 쌉잘하고.
인정, 인정. 거의 톱인데.
아, 그건 좀.
그건 좀 아니고.
아, 죄송해요.
오케이. 헛걸에서 벗어났어, 드디어.
아니, 너 저기 뭐야, 오늘은 조용히 해야 된다며.
응. 그랬나?
<laughs>